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밀착 일어서. 달달한 거 먹고 싶어서 만들었대. 누가 이걸 여기.
Oh my god. 맛있게 맛있나 봐.
너무 귀엽지?
달아서 이게 또. 이뻐. 또 없는데?
없어 없어 이거.
째까.
다미까 빵튀기.
빵빵 튀기.
이거 깨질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 맛있겠다. 언니들이 엄청 해주네. 다마 언니 사랑해? 언니 좋아? 진짜? 언니 사랑해. 해줘, 언니 사랑해.
언니 뽀뽀.
언니 뽀뽀. 언니 뽀뽀. 오, <laughs> 뽀뽀한다. 잘했어요.
오잉.
어이.
뭐야? 아, 내 팔자 됐어. 엄마, 내 팔자.
아, 빌리는 거 돼?
야, 이거 하나 갖고 돼?
오. 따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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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아야.
엄마, 하나 가요.
<laughs> 메롱. <laughs> 메롱 할 줄 알아? <laughs> 찡긋. 찡긋. 윙크. 메롱. 타미 메롱 해봐. 메롱. 메롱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우유 달라고? 우유 주라고? 우유 주라고?
응.
우유 주라고? 응, 일어나. 일어나서 먹어. 커플 저번에 사봤어. 이렇게 내 가족 커플. 귀여워. 이렇게 말했어. 60이 없어서 65를 샀는데. 옥수수밥, 사골국물, 콩나물무침, 표고버섯, 들깨무침, 청경채무침. 케이크도 피가 완료. 유리 갔다 오면 할머니랑 할아버지 또 놀자. 어때? 별로 안 좋아하네. 갖다 다시 반품할까? 마음에 안 들어? 마음에 들어? 입어볼까? 우리 유리.
응.
그래, 아빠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.
근데 이거 위가 레몬 맛인데. 오, 시원해. 아빠 잘 먹겠습니다. 하트.
<laughs>
아, 잠깐만 이거.
응? 불도 꺼야지, 불도.
뭐야?
아직. 시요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유리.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불어?
어. 생일 축하해. 쌍둥이 친구예요, 친구.
가해야.
다 해주고 내가 다 해주고.
어? 엄마가 혹시 위험할까봐 잡아줬고. 괜찮아, 엄마 자세. 눌러. 야, 5초 남았다, 5초 남았다.
또 보세요.
야, 왜 눌러? 누르면 안 돼. 이거 누르면 안 돼. 어떻게, 뭐해? 그렇게 포즈 좀 알려줘봐. <laughs> 편하게? 나 몰라, 포즈.
가만. 오.
난리다, 난리야. 끝났다, 끝났다.
한 번 더 해야겠다. 한 번 더 해야겠어.
이거 웃겼다, 이거.
나 이거 너무
먹고 싶어서 만들었어요.
괜찮죠. 베타도 괜찮죠. 한 명만 키우면 맞아, 한 마리만 딱.
하나, 둘.
걸음마, 걸음마,
또 왔네.
뭐야? 아빠 왜 그래?
빠진다. 땅콩버터 말고 피스타치오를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되죠. 세상 간단하죠. 오늘은 숙주나물, 팽이버섯 가지볶음, 토마토, 오이, 샐러드.
친구들, 소율이가 붙인 오동이와 땡땡이가 만나는 숫자 8 맞나요? 네! 소율아 잘했어. 하이파이브! 와우, 들어가세요. 그러면
쭈쭈쭈르르쭈르 쭈쭈쭈르르쭈르. 뮤지컬을.
근데 카드 가져왔어.
응. 됐어요.
안 될 거야.
그것도 못 받고 나랑 똑같은 기적인데. <laughs>
이거 뭐 안 나지?
오랜만에 치킨 시켜봤어요. 남편 있을 때만 먹을 수 있는 야식. 먹자보세요. 오! 우와, 엄청 세. 오!
발다.
발랐어.
아니, 발.
오!
하늘 날아갈 것 같아. 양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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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이요?
땀이야?
양이요?
땀이야? 더 세게! 세게! 유리야, 너 너무
뛰어다니겠지?